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컨텐츠는 해피빌리지입니다. 벌써 여기는 너무 익숙한 배경이죠. 아, 언젠가는 떠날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너무 슬퍼지는 14일차의 해피빌리지입니다. 근데 지난 회차 때 막 내가 12일차라고 얘기했다고 막 애들 막 놀렸는데 오늘은 14일차인 거 내가 제대로 알고 왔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이번 주는 아니지만 다음 주는 할로윈이에요. 그래서 할로윈 이벤트 같은 것들도 있을 거고, 이번 주는 뭐가 있습니까? 대저택을 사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 이따가 나도 부동산으로 바로 달려가서 대저택을 다시 한번 볼 거야. 어디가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요. 벌써 한 3달 전에 봤던 거예요. 여러분들 믿겨지십니까? 두세 달 전에 만들었던 그런 대저택을 이제서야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그러면 같이 대저택을 살 후보. 대저택은 월드에 단 5채밖에 없거든요. 누가 살 수 있을지 한 명 한 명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막내부터 안녕하세요, 여우님.
막내 아닌데요?
막내 아니면 뭡니까? 형입니까?
네, 형입니다.
형.
그래. 아우야.
<laughs> 너도 어색하지?
<clears throat> 그러시군요.
아우야.
예.
어? 왜 그러십시오, 형님?
다들 일어나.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
형, 그러면은 형이니까 형은 깔끔하고 모범을 보여야 되잖아.
어, 어.
여기 청소 좀 해줘. <laughs>
내가, 병이 있어가지고 청소를 못해.
그래? 그 병 없애줄게.
아니야, 못 없애.
<laughs> 그러면 형,
어.
1,000만 원만.
장난쳐?
엄마가 주래.
아, 계약서 쓰자, 계약서.
<laughs> 아니, 형제끼리 무슨 계약서야.
아, 그러면 나 이것 좀 서줘. 보증 좀 서줘.
알겠어, 서줄게.
알았어.
보증에 곰멜팩이라고 적어서.
응?
알았어, 줄게, 줄게.
저기요?
수표, 발급.
<laughs> 아, 예, 예. 아, 좋았어. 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멜팩님, 안녕하세요.
어이, 어이.
이거 내 거야!
멜로님. 뭐야, 왜 렉 걸려? 빨리 앉아.
렉.
빨리 앉아.
예.
네, 이쪽이 형이시라고.
예.
서열이 그렇게 되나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저쪽에
그런가 봐요.
형.
동생이시잖아요.
예, 저쪽이
고니님이 동생이시잖아요, 멜로님의.
그렇습니다.
대단하신 분들이네. 아싸 돈, 아싸 돈. 네, 돈을 얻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징어님 안녕하세요.
딱 1,000만 원이에요, 딱 1,000만 원.
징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징어님은 이 미친 관계에 낄 생각 없으신가요?
네.
왜요?
다 미쳤으니까요.
들어와, 들어와.
다 미쳤으니까요.
<laughs> 그러면 본인은 정상이시다.
친구 원하지 않아요. 아니요, 저는 한 단계 아래에 미친 애예요.
한 단계 아래다.
응.
수준이 떨어진다.
얘보다 나아요. 얘보다 나아요.
수준이 떨어진다.
어째서죠?
뭐 떨어질 수 있죠. 저는 한국어가 부족하니까.
<laughs> 얘 진짜 이상한 애인 것 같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막내님 안녕하세요.
엥?
안녕하세요, 권이에요.
고니 몇 살?
초코빵 좀 사와라.
야, 빵 사와.
23살.
야, 빵 셔틀이야. 23살 빵 셔틀. 군대까지 갔다 와서 빵 셔틀 하고 있어. 아, 미치겠네. 아, 사춘기라고.
죽빵 말고 초코빵.
아, 그럼요. 23살 한창 사춘기로 올 그런 나이죠. 아, 이해합니다. 네, 그러면 그 위에 진짜 사춘기 치코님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사춘기라서 말을 안 하고요. <laughs> 진짜 사춘. 네.
안녕하세요, 지코예요.
치코님!
네.
진짜 사춘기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의합니까? 지금 진짜 사춘기인 것 같습니까?
요즘 너무 우울해요.
아, 왜요? 얼마나 우울합니까?
하늘만큼 땅만큼.
<laughs> 왜요? 무슨 일이 있어요?
저요, 모르겠어요. 요즘 너무 어지러워요.
야, 너 차였지? <laughs> 남친한테 차였지?
자주,
아, 네. 고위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laughs> 고위병에. 남친이 없대, 남친이 없대요. 아, 슬프다. 네, 그리고 마유님 안녕하세요. 꽃게는 안전한가요?
안녕하세요, 마유예요.
예! 맛있게 먹고 있어요.
<laughs> 네, 꽃게 사러 갔다가 지금 고속도로에 갇힌 마유님입니다.
맛있어.
지금 돈 많이 왔어요.
<laughs> 이따가 온대요. 이따가 온대요. 그러면서 막 스카이프로 죄송하단 말보다는 그거야. 그 다비님! 이분은 진짜 유쾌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다비님! 꽃게 사다가 고속도로에 갇혔어요. <laughs> 집에 오면 들어갈게요. 네, 꽃게 많이 먹으라 그랬어요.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녀예요.
그 옆에 있는 새로 들어온 나이 제일 많은 언니가 꽃게 사느라 못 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옥상, 아니,
아, 옥상으로 타러.
옥상으로? 뭐, 어떻게 이렇게.
와, 텃세 쩐다. 와, 텃세 쩐다. 네, 여러분들 텃세와 꽃게 먹고 싶음이 가득한 해피빌리지 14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칭찬코인 우승자는 누구시죠?
여우요.
아, 진짜요?
맵배요.
야, 거짓말 치지 마. 네. 아무튼 운영자분들 이따가 뭐 그 서버 메시지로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은 오늘도 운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오늘 일단 부동산을 개장을 하고, 아, 부동산보다는 무역을 먼저 보고 싶어요.
오케이.
오, 여우님이다. 이래. 아, 일단 집도 가야 되고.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집 어디, 그 무역이 어디더라? 무역이 어디 생겼었지? 무역은 지도에 없어가지고. 와, 시청자분들 진짜 많이 들어오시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보고 계신 분들도 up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유. 딴. 아, 스마트 무빙을 가능하게 할까도 고민했는데 역시 스마트 무빙이 없는 게 또 하나의 매력인 것 같아요. 스마트 무빙 있으면은 그냥 화면 다 쓸리고 막 난리 났잖아요. 여기 또 교회가 생겼지 아닙니까? 진짜 그 교회가 엄청납니다. 여기. 문도 안 열고 다니시네? 문도 안 닫고 다니시네. 여기. 아, 뭐가 없네. 야, 자동차 세벼가도 되냐? 공동부지에 돈이 100만 원 있는데? <laughs> 게이득? <laughs> 게이득, 게이득. 여러분들 교회는 공동부지거든요. <laughs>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 왜요? 지나가다가 주운 거 아니에요, 저거. 근데 길 진짜 어디야? 길. 그러니까 여기 이런 대저택 오늘 좀 대저택도 좀 보죠. 아, 여기 있다, 무역. <coughs> 하하하하. 치코님한테 가서 말을 해야겠다. 경찰에 신고 들어와도 저거는 도난 사건이 아닙니다. 저거는 그냥 도난 사건이 아니라고요. 지나가다가 죽은 거 아닙니까? 그래도 저거를 다시 돌려줄 의향은 있어요. 어, 뭐야? 이거는 정산이 안 됐네요. 오. 운영자님 돈 드려요, 지금?
네.
운영자님 지금 돈 드리면 됩니까?
네.
40만원에 5만원 있으니까 5만원짜리 수표를 일단 발급해놓으세요. 발급 10, 하나, 둘, 셋, 넷. 뿅.
50만 원.
네, 50만원을 드렸어요. 저 뒤에 빠졌다. 그래, 5만원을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네, 잠만요.
<clears throat> 경찰복을 입으셨는데?
어,
뿅.
수고하세요.
네, 그리고 이거 좀 나중에 정산 좀 해주세요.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랑 이거.
네.
돈 받으러 올 거예요.
네.
어메. 여기 뭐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laughs> 못 올라가. 물에 빠졌다.
그리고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을 봐야 됩니다. 엔티님 어딨죠요? 엔티님이 없다. 이번 회차 때는 대저택을 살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이번 회차 때 대저택을 살려면 우리가 저번에 팔았던 게 뭐더라? 아, 농장에 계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저번 회차 때 하던 게 뭐였지? 무역으로 돈을 벌려고 했었었나? 저번 회차 때 우리가 뭐 하려고 했었는지 기억나는 사람. 호박이랑 얘를 다 설탕으로 바꿔서 일단은 상점에 가볼게요. 상점에 가야겠어. 상점에 스폰. 상점은 이쪽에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정도는 외웠습니다. 제가 길치라서 늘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저희 집이죠? 이제 곧 있으면 팔 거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대저택 보러 가실래요?
잠깐만. 근데 저는 상점에 먼저 가야 돼서 대저택 잘 보고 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아, 저 친구 대저택 살려나 본데. 대저택 사고 나서 이제 상점도 사게 될 거고. 아, 엄청 좋겠다. 아, 저는 그러면 대저택을 샀을 때 저 친구한테 가구들을 팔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장사꾼이니까요. 아, 여기 딱 저의 전용 돗자리가 있잖아요. 딱 이렇게 장을 보고 딱 이 위에 가면은 음식 상점. 음식 상점 이거 얼마나 오랜만입니까? 개인 가게. 뭐야, 초콜릿 아이스크림 여기서 팔았었네? 잠깐만, 왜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3개에 3만원이에요? 3,000원 아니에요? 운영자님 이거 바꿔주세요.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랑 초콜릿 바? 초콜릿 바? 도 괜찮은 것 같고. 밀이랑 설탕. 설탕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도넛? 도넛도 괜찮은데? 근데 빵 때문에 저건 좀 별론 것 같고요. 밀가루 반죽으로 우리가 뭔가를 만들었었거든? 밀가루 반죽. 밀가루 반죽으로. 아, 맞다. 우리가 파이를 만들려고 했었구나. 맞아. 파이를 만들려고 했었어요. 파이. 오, 좋아.
그리고 딸기 샐러드. 맞아, 맞아, 맞아. 완전히 기억이 났습니다. 그리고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여기다 팔아야겠다. 아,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3만원이 맞네? 3만원이 맞나 본데? 뭐야, 고니고니 하트 뭐야, 극혐. 어! 진진자라다. 진진자라, 진진자라. 왜 여기 아이템이 하나도 없나요? 아, PPAP예요. PPAP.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Apple pen. 이거 설탕으로 다 만든 다음에 파이를 만듭시다. 와, 야, 오늘 진짜 돈 많이 벌겠다. 우리가 아까 판 것 중에 사과 파이? 딸기 파이. 일단 농장에서 수확부터 해야 돼, 수확부터. 아, 대저택 가면은 일단 여러분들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것들 그냥 상자 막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상자가 아주 찌질해가지고, 아, 상자 때문에라도 빨리 가야 되겠어. 그러면 플론미홈. 야, 여기 다 수확했는데? 뿅. 뭐야, 야, 어디서 트름 소리 났어. 키루님이 트름을? 미리 수확 다 했다고요? 오! 우와, 좋다. 그러면은 일단 상점 라즈베리, 산딸기. 근데 파이류를 만드는 것도 좋은 것 같고, 그냥 빵을 만들어가지고 도넛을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요. 뭐가 좋을까요? 3만, 3개에 3만원 맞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홈으로 가서, 그러면 초콜릿 아이스크림은 무역에서 갖고 와야겠네요. 대두를 넣어놓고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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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친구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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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친구는 여기 이거 밀가루랑 소금 받고, 좋았어. 한 개에 10,000원이라고? 오, 개쩌는데? 정말 대단하군요. 두유가 하나도 없네. 그러면은 저는 무역하는 데 갔다 온 다음에 바로 상점에다가 팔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에 그냥 10,000원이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무역하는 데 또 어딘지 엄청 찾아봐야겠어. 이 집은 안 팔린 집이죠? 아, 팔렸네, 팔렸네. 팔렸네요, 팔렸어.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대저택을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대저택들은 이렇게 진짜 큰 집들이고요. 이렇게 담장이 있는 집들도 있고 담장이 없는 집들도 있어요. 팝! 그럼 초콜릿 아이스크림들은 싹 다 회수를 하도록 할게요. 그거를 다 팔면 얼마가 될지 과연 기대가 됩니다. 과일 샐러드는 그냥 이대로 팔아도 될 것 같아요. 과일 샐러드도 혹시 원래 아이템에 있을 수 있으니까 과일 샐러드도 빼옵시다. 뿅. 여기 PPAP 아저씨 있다. PPAP. PPAP 되게 재밌는 것 같아. PPAP 시리즈도 진짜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게 나는 그 뭐지? 그 중학생? 어떤 친구가 우리나라 사람인데 한 거 있었거든요? 진짜 재밌어요. 야, 어디 강아지가 있냐? 야, 투명 강아지 뭐지? 이상한 투명 강아지를 봤다. 와, 야, 우리가 콩밭을 두 개나 하길 잘했네. 공장 납품. 과일 샐러드는 딱히 없는데? 과일 샐러드는 왜 안 팔아준 거지? 우와, 야, 이거 32개. 야, 너네 뭐하냐? 너네 진짜 웃긴다. 응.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제 갈게요.
예, 예.
뭐지? 저렇게 되게 쿨한 애들 뭐지? 가든 수프. 가든 수프는 내가 알기로 그냥 뭐 그릇 같은 거 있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가든 수프. 가든 수프가 감자? 감자였던 것 같아. 감자가 어디 있나? 감자.
파스타는 밀가루 반죽으로 만듭니다. 밀가루 반죽. 밀가루 반죽은 밀가루가 들어가고요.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는 감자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감자로는 혼합 샐러드랑 가든 수프를 만들 수 있는데요. 가든 수프는 또 이제 스토크라는 게 필요한데 스토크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서 탈락. 너무 복잡해서 탈락. 달걀 샐러드로도 옛날에 했었는데. 사과파이? <clears throat> 야, 사과파이가 괜찮은 것 같아, 우리. 우리 사과파이 하자. 우리 사과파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사과파이. 옛날에 우리 사과나무 묘목 받았잖아. 다비님 집 좀 와보셔야 될 듯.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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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야, 누가 이거 뗐어? 그거예요? 아. 프, 에이트, G, 다비. 그리고, 워터, 베어, 이거라고? 우리는 다 저 짝대기가 다 들어가 있냐? 이제 됐나 보다. 이제 됐지?